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버이날인데 날씨가 참 좋습니다. 비가 와서 하늘이 아주 맑고 구름도 없고 푸른 하늘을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또 여러분의 가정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도록 임하셔서 맑고 푸른 하늘이 계속되어지는 따스한 햇빛이 비추는 복되고도 아름다운 날들이 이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신약성경 야고보서 5장입니다. 야고보서 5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야고보서 5장 1절부터 6절까지 봉독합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이 소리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를 자본주의 사회, 그래서 자본이 모든 가치 판단의 기준이 되고 돈이 많은 사람, 자본이 많은 사람은 능력이 있는 사람, 귀한 사람으로 대접을 받고 그 능력을 인정받지만 자본이 없고 돈이 없는 사람은 어떤 재능이 있다 하더라도 그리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세상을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데, 여러분 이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얼마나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으면 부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보면 그 최상류층에 있는 사람들이 약 1%라고 합니다. 그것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나라 전체 그 전 국민의 모든 수입의 60% 이상을 1% 되는 사람들, 100명 중에 1명이 되는 사람들이 다 가져간다라고 하는 거죠. 골고루 나눠 가지면 참 좋겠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한쪽에 집중이 되는, 이게 바로 자본주의 사회의 모습인데, 서방 유럽이나 선진국가들을 보면 그렇게 전체 그 총 수익의 50%, 60%를 가져가는 사람들이 보통 10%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반면에 그 후진국일수록, 빈민국으로 갈수록 점점 점점 그 많은 수익을 가져가는 비율이 줄어들어서 후진국에는 뭐 0.1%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사람들이 재물을, 모든 그 부를 독식하고 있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보게 되는데, 부자냐 가난하냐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어떤 절대적인 기준을 놓고 얘기한다라기보다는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판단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누구는 누구에 비해서 부자다, 혹은 누구에 비해서 가난하다, 뭐 이렇게 말하는 것이지, 어떤 가치 기준을 두고 절대적인 기준을 두어서 재산을 얼마 이상 가지고 있으면 부자, 얼마 이하는 가난한 사람, 이렇게 나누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대부분이 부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보다 좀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싶어하고 소유하고 누리기를 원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부한 자들, 부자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많은 재물 때문에 어려움을 당할 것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이 어려움은 세상에서 당하는 어려움도 있겠습니다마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에게 책망받는 고통을 의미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자, 부자가 왜 하나님에게 인정받거나 칭찬을 듣지 못하고 책망을 듣느냐? 단지 많은 재물을 소유하고 있다고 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책망을 듣는다면 하나님이 불공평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마는, 며칠 전에도 우리가 함께 이런 말씀으로 묵상을 했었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의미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느냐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성경은 재물이 많다고 해서 부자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비유에 나오는 그 어리석은 부자라든지 혹은 거지 나사로의 비유에 나오는 이런 부자들, 이들은 모두가 다 재물이 많기도 했습니다마는 한 가지 더 중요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책망을 들을 수밖에 없는 공통점인데, 그것은 뭐냐면 자기가 지금 소유하고 있는, 자기에게 있는 모든 재물을 내 것이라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내 소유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 소유니까 내 마음대로 사용하려고 하고 이웃과 나누지 않았어요.
성경은 그런 사람들, 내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부자라고 말씀해 줍니다. 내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두신 것이고, 왜 맡겨두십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는데 사용하라고 맡겨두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두셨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사람은 그 어떤 물질이라도 내 마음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사용하기보다는 나에게 이 재물을 맡기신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 모든 재물을 사용하게 되는 거죠. 나는 단지 그 재물을 맡아 관리하는 청지기이기 때문에 내가 주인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이 모든 재물의 물질의 주인이다, 권력의 주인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게 바로 부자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내 것은 하나도 없고 모든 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쓰겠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기 위해서 기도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이 맡겨두신 모든 물질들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아낌없이 사용하는, 기쁘게 사용하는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부자라고 하지 않습니다. 책망 듣는 부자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그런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이에요. 내 것이 없으니까. 근데 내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부자예요. 교회에서 섬기고 봉사를 해도 내가 하는 것처럼, 내 것을 가지고 내가 하는 것처럼 생색을 내고 내가 무엇인가 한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이게 바로 부자예요. 내 것을 하나님에게 드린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부자의 생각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야고보서를 보면 이런 부자들을 하나님이 책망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책망 들을 날이 반드시 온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맡겨두셨는데 하나님이 맡겨두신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하라는 일에 쓰라는 곳에 쓰지 아니하고 내 마음대로 썼으니까 하나님의 것을 내가 도둑질하는 것이 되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부자의 모습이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그래서 책망을 듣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두셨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바르게 쓰고 있는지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삶을 늘 돌아봐야 됩니다. 나는 부자인지 아니면 가난한 사람인지.
나에게 맡겨두신 모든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바르게 쓰고 있는지를 늘 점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우리 교회에서 주일에 말씀을 전할 때라든지 성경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말씀을 전하면서 헌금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헌금을 이렇게 하라. 11조를 이렇게 하라. 이런 말씀들은 가능하면 잘 전하지 않습니다. 세례를 받기 위해서 신앙적인 어떤 훈련을 통해서 신앙이 성숙하기 위해서 성경 공부반을 모일 때는 그런 말씀들을 많이 가르칩니다만은 일반적인 예배 시간에 설교를 통해서는 잘 가르치지 않는데 이 11조라고 하는 것도 역시 그 마찬가지 의미예요. 10분의 1은 하나님의 것이고 나머지 10분의 9는 내 거니까 내 맘대로 쓰겠다. 그것이 11조의 의미가 아닙니다. 나에게 있는 모든 것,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이고 그 중에 10분의 1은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역에 사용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 나머지 10분의 9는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사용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내가 사용하는 거다. 그러면 우리는 함부로 사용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데 사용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헌금이고 그런 의미로 드리는 것이 바로 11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가난한 성도로 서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것을 고집하고 이것만은 안 돼, 이거는 내 거야, 그렇게 고집을 부리다가 하나님 앞에서 책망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을 감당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열매 없는 빈 쭉정이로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나에게 맡겨주신 모든 것을 물질이든 시간이든 건강이든 재능이든 모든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쓰여질 수 있도록 헌신함으로써 하나님께 칭찬 듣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크신 사랑과 은혜로 연약한 저희들의 삶을 사랑으로 인도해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깨닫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는 것은 나에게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두신 것임을 잊지 않게 하옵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쓰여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맡겨두신 모든 것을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는, 헌신하며 충성하는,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것으로 생각하고 내 것이라고 주장하는 어리석은 판단을 하지 아니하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과 뜻과 생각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이 가정예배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